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얼음골 케이블카에 왔어요. 오늘은 제가 일, 이 봉 천황산 재약산을 할 거고요. 재작년 팔월에 왔을 때는 여름철 주말이었고 그때는 차 댈 곳이 없어서 되게 힘들었었는데 지금은, 지금은 주중이고 시간이 일러서 차 댈 자리가 엄청 많았어요. 그리고 저 뒤에 백운산 백호바위가 되게 멋지게 보여요. 한번 가볼게요.
음.
저 뒤에 백호바위가 있어요.
음, 그리고 그 뒤로는 저번에 갔던 운문산이 보이지.
참으로 순수한 사람들의 눈에만 백호가 보인다는 백호바위는 보시는 바와 같이 대자연의 신비로움을.
이제 상부승강장에 도착했고요. 저기 운문산이 보이고 백호바위가 있는 백운산, 그리고 구름에 가린 가지산이 보이고요. 아래쪽은 이십사 도인데요. 여기는 십구 점 팔 도래요.
시원해요.
네. 이제 본격적인 등산을 시작하고요. 첫, 첫 구간에는 데크가 쫙 있어요. 지금 저쪽에 능동산이 보이고 저쪽에는 가지산이 보이고 이 앞에는 백운산이 보여요. 백호바위도 엄청 멋지게 보이고요. 그 옆에 운문산이 보이고 그 옆에 천황산이 보여요. 샘물상에 재작년에는 엄청 와서 샘물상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요 한 등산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바로 샘물상에 왔어요.
음, 십오 분 좀 걸으니까 벌써 샘물상에 도착했어요. 저 멀리 재약산이 보인대요.
여기가 현재 샘물상이고요. 여기서부터 천황산 정상까지는 이 킬로미터 남았어요. 가볼게요. 지금 샘물상에서 한 오십 미터 좀 왔고요. 여기, 여기 산행 리본들이 많아서 저희 산행 리본도 여기다가 달았어요. 지금 엄청 예쁘게 새소리가 들려요.
햇살도 엄청 예뻐요. 천왕산 가는 길에는 계속 완만한 등산로가 계속돼요. 오, 오, 정상이 보인다. 오, 드디어 천왕산 정상에 다 왔어요. 어. 천왕산이 영남알프스에서 view가 가장 좋다고 유명한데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왼쪽부터 말하자면 저기 운문산이 보이고 저쪽에 가지산, 그리고 아주 희미하게 보이는 고헌산, 그리고 저쪽에 간월산이 보이고 그 옆에 신불산이 보이고 저 옆에 영축산이 보이고 또한 요 앞에 재약산이 보여요. 저기서 천왕산 정상석에서 인증사진을 찍고 일 일 이봉을 하러 이제 재약산으로 가요. 지금은 제가 재약산 가는 길이고요. 저기까지 쫙 내려가다가 쫙 올라갈 것 같아요. 저기 고릴라 얼굴 같은 되게 멋진 바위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지금 천왕산에서 재약산 가는 길이고요. 예쁜 꽃이 있어서 엄마가, 엄마가 찾아봤는데요. 이 꽃이 이름은 큰 까치소염이래요. 이제 재약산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뭔가 가까워진 기분인데요. 혹시 저기 정상일까요?
바위가 앞으로 떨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스틱으로 막아야 될 것 같아요.
바위와 싸우는 준영이.
되게 왠지 아저씨 얼굴처럼 생긴 바위가 있어요. 다음 역시 첫 번째 봉이 정상이 아니었고요. <laughs> 저기 바위가 있고 멋진 정상으로 의심되는 봉이 있어요. 한번 가볼게요. 아, 아, 다 왔다.
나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오, 오.
우!
지금 세 시간 좀 걸었고요. 저, 재약산 정상에 왔고요. 재약산은 해발 천백팔 미터예요.
만세!
지금 저기 아래 사자등이 보여요.
음, 음, 정상부의 바위들이 아주 멋있어요.
여기 풍뎅이가 왔어요. 이제 점심을 먹고 가요. 이제 내려가는 길이에요. 저 위에 정상석이 보여요.
안녕.
저희는 천황산 정상은 안 가고요. 바로 샘물산으로 갈 건데요. 샘물산에까지는 이 점 팔 킬로미터예요. 한번 가볼게요.
오늘은 제, 제가 네 시간 반 동안 팔 점 구 킬로미터를 걸어서 영남 알프스 봉 중에서 두 개인 천황, 천황산, 재약산을 갔다 왔어요. 저도 드디어 일 일 이 봉을 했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뿌잉뿌잉!
아, 여기!